외국 유명 가수들이 한국에 와서 공연을 할 때 남다른 떼창으로 놀라게 하는 경우가 많죠. 외국에서는 이만큼의 반응이나 호응을 보기 어렵기 때문에 가수들에게 특별한 기억으로 남는데요. 한국 사람들에게도 이런 모습들이 자랑스러운지 유튜브에 한국 떼창만 쳐도 관련된 인기 영상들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한국 팬들의 떼창에 놀란 외국 가수들 top 칠을 알아보도록 할게요. 퍼렐 윌리엄스는 미국의 프로듀서이자 가수로 천구백구십이 년에 활동을 시작해서 삼십 년에 가까운 시간을 활동하며 최정상의 자리를 지키고 있는 천재 아티스트인데요. 이렇게 대단한 가수가 이천십오 년 팔월에 내한 공연을 한 적이 있는데 Blurred Lines라는 곡을 부르며 관객들의 호응을 유도하는데 떼창이 장난 아닌 걸 보고 만족하는 표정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끝이 아니라 이어서 Get Lucky라는 곡을 부르다 팬들에게 마이크를 건네는데 가사 하나 틀리지 않고 크게 따라 부르는 모습을 보며 감동해서 가슴에 손을 대는 모습이 인상적이네요. 비욘세는 따로 설명이 필요 없는 세계 최고의 아티스트 중 한 명이죠. 활동한 기간도 상당히 오래됐기 때문에 한국에도 몇 차례 방문을 했었는데요. 한 번은 이천십일 년 내한 공연을 했었는데 이 콘서트에서 Irreplaceable이라는 곡을 부릅니다. 곡이 시작된 지 얼마 되지도 않아서 관객들이 떼창을 하는 모습을 보며 비욘세는 상당히 놀란 표정을 짓는데요. 다시 한번 부르려고 하다가 그만하고 오히려 관객들이 부르는 걸 듣기 시작하죠. 세계적인 가수라 정말 여러 나라에서 공연을 했을 텐데도 저렇게 놀라고 기쁜 표정을 보는 게 신기하네요. 영국의 유명 가수 앤 마리는 해외에서는 물론이고 한국에서도 인기가 상당한데요. 해외 가수 최초로 멜론 차트와 가온 차트에서 일 위를 달성한 적이 있을 정도죠. 그녀는 이천십구 년 칠월에 홀리데이랜드 페스티벌에서 내한 공연이 예정되어 있었습니다. 그러나 공연 당일 주최 측에선 앤 마리의 요청으로 공연이 취소되었다는 어이없는 공지를 하는데요. 하지만 이건 사실이 아니었습니다. 무대가 불안정한 것 때문에 주최 측에서 판단한 일이라고 앤 마리는 트위터를 통해 억울함을 호소했는데요. 이후에 앤 마리는 팬들에게 사과의 메시지를 전하며 무료 게릴라 콘서트를 진행했는데요. 거기다 본인 사비로 공연장을 대여했다고 합니다. 현장에 오지 못한 팬들을 위해 인스타 라이브로 생중계도 했죠. 이런 그녀의 마음에 감동한 한국 팬들은 종이 비행기 이벤트와 떼창으로 보답했는데요. 팬들의 감사가 전해졌는지 마지막 노래를 부르며 눈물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영국의 전설적인 밴드 오아시스의 전 리더이자 최고의 싱어송라이터 중 한 명인 노엘 갤러거. 그런 노엘은 한국 공연을 통해서 좋은 기억을 많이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한 번은 한 인터뷰에서 한국 공연 때 팬들이 Live Forever라는 곡을 자신이 부르지도 않았는데 떼창을 했다며 영어권도 아닌 나라에서 가사를 하나하나 다 불렀다는 게 인상 깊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일본이랑은 다르게 한국 팬들은 제대로 놀 줄 안다며 칭찬을 했죠.
Completely different from the Japanese, who are quite conservative, and mm. these people are really fun-loving and they express themselves.
이후에도 내한 공연을 몇 번 했는데 set list에 없는 노래 안 하기로 유명한 노엘이 Live Forever를 연주해주며 아예 관객들이 부를 수 있게 해줬습니다. 본인 말로도 이 노래는 오직 한국에서만 한다고 하기도 했죠. 덴마크 출신의 세계적인 밴드 루카스 그레이엄이 이천십칠 년 내한 공연을 가진 적이 있습니다. 여기서 대표곡인 Seven Years를 부르려고 하는데 한국 팬들의 떼창 소리에 상당히 놀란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콘서트를 하며 팬들과 소통을 많이 하는 편인 것 같은데 한 번은 한국 팬에게 받은 태극기를 다른 공연에 가져오기도 했었고 심지어 팬들이 준 토끼 귀 모자를 쓰는 깜찍한 퍼포먼스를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크리스토퍼는 덴마크 출신 아티스트로 한국에서도 Bad라는 곡으로 인기를 끌었었는데요. 이천십구 년 서울에서 공연을 가진 적이 있는데 반주 시작부터 관객들이 흥얼거리기 시작하더니 노래 내내 뜨거운 호응을 보여줍니다. 이런 반응에 크리스토퍼도 뭔가 더 신나게 공연을 하는 느낌이죠. 마지막은 이런 말까지 남겼는데요.
This is the craziest show we have ever.
힙합 역사상 가장 위대한 아티스트, 더 나아가 대중음악에서도 가장 성공한 아티스트 중에 한 명인 에미넴. 이천십이 년에 한국에서 공연을 가졌었는데 이때 한국 팬들의 떼창과 환호에 만족한 것 같은데요. 관객들에게 잘 놀 줄 안다는 칭찬을 하며 고맙다는 인사를 전합니다.
Damn it, Korea! Make some fucking noise for yourselves! Man, on some real shit, Korea, thank you so much for making us feel at home, man. We love you.
그리고 충격적이게도 하트 모양을 그려 보이는 행동까지 했죠. 에미넴이 공연 중 하트를 선보인 건 이때가 처음이라고 하는데요. 얼마나 희귀한 장면이면 너희 두개골을 갈라버리겠다, 종말의 징조다 라는 농담 섞인 말이 나올 정도죠.